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주, 그다음에 산청 두 곳을 좀 여행을 했고요. 어, 이제 여행한 곳에서 맛있는 음식과 뭐 진주성, 뭐 한우, 어, 뭐 이제 이 한우소리라는 이제 한우 전문점, 그 다음에 이제 남사 예담촌이라고 한옥 마을이 좀 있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어, 여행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진주는 아무래도 진주성과 뭐, 어, 이제 그 논개와 이제 임진왜란의 역사 뭐 이런 것들이 아주 어, 뜻깊은 유적들이 좀 있어서 진주에는 진주성 중심으로 해서 되게 볼거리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봄에는 논개제나 이런 것들이 있고, 그다음에 가을에는 이제 어, 저 전등, 아, 전등이란다. <laughs> 그 유등축제, 유등축제라고 강에서, 남강에서 그 유등을 아주 멋지게 이렇게 해가지고 가을에는 또 볼 수 있고요. 지금은 봄이라서 논개제, 그래서 진주성에서 어, 지금 재미난 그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어, 우선은 먹을 거부터 좀 볼게요. 이제 한우소리라고 해서 제가 이제 진주에 한 번씩 놀러 가면 아이들이랑 자주 먹는 어, 한우 어, 전문점입니다. 그래서 보통 서울이나 부산의 최고급 한우집에 가면 이제 어, 이제 한우가 막 한 십만 원, 십오만 원, 이십만 원도 막 하잖아요. 그 일 인분에. 그래서 아주 이제, 어, 그 이제 밑반찬이랑 다른 것들 이렇게 다 이렇게 준비돼서 이렇게 고급지게 나오는데, 어, 이것도 되게, 어, 고급지고 한우도 아주 품질이 좋고 맛있습니다. 아주 살살 녹는, 어, 그런 한우인데, 아무래도 진주다 보니까 조금, 어, 서울이나 부산이나 뭐 이런 데보다는, 어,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이에요. 그래서 저희 한 번씩 진주나 이쪽에 놀러 가면, 어, 아이들이랑, 어, 몇 번씩, 어, 몇 번 가봤던 곳인데요. 아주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예약하면 개별 좌석으로 해서 먹을 수도 있고, 좀 예약 없이 가면 이제, 어, 여러 테이블 좌석에서 먹을 수 있는데, 어, 저희가 이번에는 따로 예약하고 가진 않아서 테이블 좌석에서 한번 먹어봤어요. 제일 좋은 세트가 한 오만 원 정도 하니까요. 어, 그리고 그 밑에 단계, 어, 세트, 음, 모둠들도 한 사만 원대 정도면 먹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된장찌개 밥 식사 후 고기 먹고 식사하는 된장찌개도 이렇게 한 그릇씩 시키면, 어, 네, 밥 말아서 먹으면 아주 맛있거든요. 그래서 밥이랑 저는 고기를 항상 같이 먹는 스타일이어 가지고, 어, 고기를 시키면서 바로 밥을 시킵니다. 그래서 고기를 먹으면서 이렇게 밥이랑 탄수화물이 들어가야 아주 맛있잖아요. 그래서, 어, 가, 어, 반찬도 아주, 음, 정갈하고요. 그다음에 깔끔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추가로 해가지고, 어, 고기를 조금, 어, 처음에는 한 오만 원짜리, 그 다음에는 이제 한 사만 이천 원짜리 두 번째 단계에 있는, 어, 다른 종류의 고기도 한 이 인분 정도 시켜서 먹어봤어요. 어, 고기 종류도 조금씩 다르고 어, 하기 때문에 이제, 이제 또 맛이 조금씩 어, 다르죠. 아무래도 부위가 다른요, 다르니까요. 그래서 어, 부위를 조금 다르게 해서 시켜 먹어봤고요. 음, 아무래도 뭐 숯불로 구워, 어, 숯불을 기본적으로 세팅을 해주기 때문에 향이 어, 아주 좋습니다. 저는 되도록이면 숯불구이를 먹는데요. 어, 이제 철판에다가 이제 굽는 곳은 조금 어, 숯불 향이 없어서 조금 아쉽습니다. 냉면을 시켰는데 아주 맛있어서 찍지도 못하고 그냥 먹어버렸어요. 그래서 어, 저녁 식사를 간단하게 어, 소고기로 어, 이제 아이들과 함께 한우를 먹었고요. 어, 된장찌개와 그냥 그리고 냉면까지 아주 야무지게 먹고 이제 진주성을 한번 구경을 하러 가볼 예정입니다. 어, 디저트까지 아이스크림까지 잘 챙겨가지고 야무지게 먹었어요. 어, 진주에는 어, 막 그렇게 음, 크게 막 놀거리가 어, 몇 군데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동물원도 막 되게 어, 싸고 저렴하게 들어갈 수 있는 이제 동물원도 좀 있고, 소싸움을 볼 수 있는 곳도 있고요. 지금 이 한우소리가 그 동물원과 그 진양호 쪽에 어, 소싸움을 볼 수 있는 그쪽에 이제 있어서 예전에 소싸움도 좀 보고 그다음에 진양호 구경 갔다가 음, 저 한우소리라는 그 고깃집에서 먹고 어, 몇 번 갔습니다. 진주성하고 그 저 한우소리하고는 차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어, 조금 거리가 있어요. 어, 다른 고깃집도 어, 많이 있지만 제가 먹어본 맛있는 지점, 어, 고기라서 한번 소개해봐 드렸고요. 여기 이제 진주 논개제 하는 장면입니다. 한번 감상해 보시죠. 제가 따로 녹음을 하, 어, 말 나레이션 하지 않고 어,
먼저 관중에 드니 초패왕 항우가 군함을 이기지 못할 적에 뜻밖의 책사 범증이 패공 유방을 도모할 계략을 내어 홍문의 잔치를 베풀어 패공 유방을 정하였겠다. 좋은 소리.
어, 이렇게 해서 논개제의 어, 한 장면을 조금 어, 관람해 보셨고요. 어, 이제 뮤지컬도 저쪽 어, 남강 쪽, 저, 저 앞에 보이는 저 반짝반짝거리는 그, 그 곳에서 뮤지컬도 또 하더라고요. 인터넷 예약을 받아가지고 어, 저 부표 위에서 어, 이제 그 논개의 의암, 예전에 뛰어내렸던 그 의암 있는 곳을 배경으로 해서 그쪽에서 뮤지컬을 어, 합니다. 그래서 뮤지컬 가격도 얼마 안 하고요. 어, 제가 이제 시, 어, 따로 이제 예약을 하고 가진 않았기 때문에 실제로 보진 못했지만 아까 전에 보여줬던 그 이제 멀티스크린 어, 큰 화면에 실황으로 어, 중계를 좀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보고 어, 갔는데 음, 그 실제로 그 예약을 해서 밑에서 내, 봤으면 아주 어, 재미난 관람이 됐을 것 같아요. 가격도 아주 저렴하더라고요. 거의 어, 만 원 정도에 예약할 수 있고 거의 공짜나 다름없는 그런 어, 관람이었는데 어, 노래하시는 분들이나 어떤 행사 준비나 이런 것들이 아주 훌륭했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어, 꼭 준비를 해서 예약을 해가지고 한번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진주성을 한 반 정도만 둘러봤고요. 낮에 둘러보시면 이제 어, 박물관도 있고 해서 또 보시기가 좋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밤에 봤기 때문에 어, 조금 어, 닫은 곳이 많아서 그렇게만 보고 나왔습니다. 이제 다음 날이 됐고요. 여기는 산청입니다. 산청 쪽으로 어, 조금 놀러 왔고요. 음, 이제 여기는 남사별곡이라고 해서요. 어, 남사 예담촌이라는 이제 한옥마을 어, 같이 이렇게 어, 좀 예쁘게 꾸며놓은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가는 어, 거기에 왔고요. 거기 바로 앞에 있는 어, 이제 남사별곡이라는 어, 이 여름별미 콩국수를 <laughs> 먹으러 왔습니다. 요, 저희는 이제 콩국수하고 요 파전을 아주 즐겨서 어, 먹은 기억이 있어서 다시 한번 찾아왔고요. 예전에 어, 아내가 콩국수를 한번 먹어보고 어, 너무 맛이 있어가지고 꼭 다시 오자 다시 오자 했는데 조금 멀어가지고 어, 오지 못했다가 이번에 어, 이제 남사예담촌이랑 해가지고 일단 세트 메뉴로 다시 구경을 왔습니다. 바로 이 콩국수입니다. 어, 별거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요. 먹어보면 생각나는 그런 맛입니다. 그래서 어, 어, 이게 이게 뭐지? 먹을 때는 음, 맛있네 쫄깃쫄깃 음, 했는데 어, 돌아가서 보면 돌아서서 며칠 뒤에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다른 콩국수 집에서 먹어보면 다 저 콩국수 맛이 안 나고요. 이 좀 이렇게 깨가 들어있는데 깨 맛이 강하지 않고 어, 여전히 콩 맛을 유지하더라고요. 제가 콩을 갈아가지고 이제 콩국수를 깨도 넣어보고 했는데 깨 맛이 너무 강해서 조금 실패한 적도 있고 그랬는데 어, 저 콩국수는 음, 콩의 고소함에 그다음에 깨도 조금 들어가는데 깨 향은 살짝 어, 나는 그런 콩국수였습니다. 비빔밥도 어, 여기서 나는 것들 위주로 해가지고 이렇게 어, 또 묻혀서 참기름을 이렇게 싹 뿌렸는데 아주 고소한 맛이 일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요 비빔밥도 괜찮았고요.
국수, 물국수랑 뭐 칼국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은 그냥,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비슷비슷 다른 가게들이랑 비슷비슷한 정도. 콩국수가 워낙, 어, 저의 입맛을 사로잡아서 다른 것들은 조금, 어, 중간 정도 하는 그런 맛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맛이 없진 않아요. 아주 맛있습니다. 맛있는데 콩국수랑 파전이 아주 맛있다. 콩국수가 일 등이더라. 제가 먹어본 콩국수 중에 제일 맛있었던 기억이에요. 그리고 요런, 어, 산채 비빔밥이랑 요 파전 요런 애들이 한 이 등. 어, 다시 오게 된다면 저 콩국수 때문에 다시 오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콩국수를 나눠 먹었고요. 먹고 뭐 이제 또 먹고 막 그러면서, 그래서 이제, 어, 남사별곡이라는, 어, 음식점에서 저렇게 콩국수를 정말 오랜만에 기다렸다 기다렸다, 어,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사예담촌이라는 곳인데요. 아주, 어, 강이 흘러가는 그런, 어, 아주 예쁜 그런 한옥 마을입니다. 그래서, 어, 음, 아주 준비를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한옥들이 잘 구성이 되어 있고 되게 오래된 고택도 있고 아주 오래된, 어, 그, 그 매화, 매화 나무도 있고요. 그래서 볼거리가 아주 많은 그런 남사예담촌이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음식점, 어, 그 다음에 카페, 그 다음에 뭐 이쪽이 산청이기 때문에 또 딸기가 유명해요. 그래서 딸기잼과 그 다음에 이제 길거리에서 파는 딸기들, 직-, 직접 재배한 딸기들, 그런 걸 이제 먹을거리들도, 어, 많아서, 어, 그냥 빈손으로 오셔서 오셨다가 손에 잔뜩 사가게 되는, 어, 그러한, 어, 산청 여행이었어요. 그래서 남사예담촌에 가면 쓱 둘러보시면서 먹을 것도 먹고 살 것도 사고 하면, 어, 아, 여기 한 바퀴 싹 도는데 그래도, 어, 한 두세 시간은 좋게 듭니다. 그래서, 어, 앉아서 뭐, 뭐, 뭐 커피도 한잔 하고 뭐 딸기도 좀 먹고 그다음에 뭐 이런, 이런 거 하고 뭐 구경하고 기념품 사고 사진 찍고 하면 한 세 시간 훌쩍 가는, 어, 그런 곳이니까요. 한번, 어, 산청 오시면, 어, 이쪽에 꼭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유명합니다. 차들이 많이 있어요. <laughs> 많이 있고 이제, 어, 여기는 이제 최씨 고택이라고 해서 안쪽에 되게 오래된 이런 고택이 있습니다. 산, 저 소나무도 있고, 어, 산청 남사리의 최씨 고가 해서, 어, 이제 되게 오래된 그런, 어, 보존된 그런 집이었습니다. 좀 고택 안에 이제 매화, 오래된 매화 나무도 있었는데, 어, 몇백 년 된 나무가, 어, 얼마 전에 죽고 그 옆쪽으로 해가지고 다시 한 백오십 년 된 뭐 그런, 어, 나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나무를 소재로 해서 그림을 그린, 어, 화가분도 있었고요. 이따가 뒤쪽에 나오는데 그 화가분이 지금 하시는 그 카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카페에 가서 어, 화가분이 직접 그린 그림도 구경하고 그림도 하나 가볍게, 어, 사와봤거든요. 기념품으로. 그래서 그다음에 이렇게, 어, 담이라고 해서 카페도 좀 있고요. 여기 안에서 이제 커피도 뭐 젤라또도 먹을 수 있고, 어, 바로 앞에서는 이제 이, 어, 주인장께서 재배한 이런 딸기들이 좀 있습니다. 흰 딸기, 빨간 딸기, 산청 딸기들이 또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어, 요거 이렇게 바로 사가지고, 어, 간단히 씻어가지고, 어, 그 카페에 앉아서, 어, 커피나 내지는 아이들은 아이스크림 더우니까요. 그럼 시켜가지고 먹어봤습니다. 아주 달고 맛있습니다. 어, 뭐 아무래도 이제 바로 아침에 직접 이제 따온 그런 딸기고 수분도 많고 달달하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또 흰 딸기도 아주 맛있어요. 흰 딸기도 맛있고 또 이제 독특하니까요. 이걸 또 이제 멀리서 우리 동네에서 마트나 이런 데서 사 먹으려면 저 흰 딸기는 또 가격이 되게 비싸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저 한 바구니에 만 오천 원씩 해서 먹었으니까요. 아주 가격도, 어, 저렴하고 괜찮습니다. 요거는 이제 바로 옆에 있는, 어, 예담원이라는 이제 음식점인데요. 어, 그 안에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곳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사람들이 여기서 줄 서서 먹습니다. 저는 여기서, 어, 예전에 딸기잼을 사갔던 기억이 있는데 딸기잼이 아주 맛있어요. 이제 산청 딸기를 가지고 딸기잼을, 어, 만드시는데 그때 예전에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오늘은 이제 네 통 사서, 어, 주변에 선물도 좀 드리고 할 예정으로 우리도 좀 먹고요. 그래서 네 통이나 사가지고 그래서 왔습니다. 뭐 아이들은 이제 족욕 체험이나 이런 거 좀 할 수 있게 있-, 돼 있어서, 어, 아, 물론 돈 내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족욕 체험에, 어, 아이들, 어, 체험시켜 놓고 한 삼, 사십 분 정도 시간이 생겨서 요렇게, 음, 화가가 있는 꽃, 저 카페로 또 갔습니다. 대나무가 있는 아주 예쁜 카페인데요. 대나무로 이제 조경, 그러니까, 어, 이렇게 예쁘게 잘 꾸며놨고, 음, 차도 있고 그다음에 커피도 있고 그런 곳이거든요. 이쪽으로 음, 이 예담촌 자체가 워낙 넓어서요. 그래도, 어, 이렇게 걸어 다니기에 좋은 날씨여서 지금 오월 날씨거든요. 오월 연휴, 연휴였기 때문에 날씨가 아주 좋았습니다. 공기도 선선하고요. 한여름에는 조금 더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봄, 가을에는 아주, 어, 걷기 좋으니까 이렇게 한옥, 그다음에 예쁜, 어, 이제, 음, 돌담길 요런 것들 지나다니면서 이렇게 어, 여기가 바로 이제, 어, 화가님이 이제 그림 그리는, 어, 어떤 그 안쪽에 좀 전에 보여드렸던 곳이 이제 작업실이랑 이제 이런 그 그 그림 그리는 작업실, 그다음에 보관소 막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 이제 이쪽이 이제 네, 차와 상품을 살 수 있는 이런 카페입니다. 여기서 뭐 사모님이 운영하시는 것 같고, 어, 그 사장님은 화가세요. <laughs> 이름이 있는 화가입니다. 그래서 아, 이제 그림을 그리셔서 어, 국립현대미술관에 커다란 한 그 그림도 이제 이제 국립현대미술관에 이제 있고 그렇다고 합니다. 그림 보면 아주 작은 그림들은 이제 작은 그림대로 이렇게 액자에 예쁘게도 그려져 있고요. 엄청나게 큰 그림을 그리시더라고요. 어, 벽화같이 큰 그림, 몇 미터씩 하는 그림을 그리시는데 그런 거가 국립현대미술관에 이제 걸려있는, 걸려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 아주 이름 있는 화가 분이 하시는 그런 카페에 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벽에 어, 직접 그린 그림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림과 또 이렇게 이런 그림들이 있고요. 제가 가져온 그림은 좀 전에 요 중간에 있었던 어, 그림 하나를 어, 또 구해, 구입해서 영인본이라고 해서 이제 직접 그리신 거 말고 이제 그거를 이제 어, 복사본으로 떠서 이제 한 그림들이 있거든요. 어, 직접 회화로 그린 그림들은 또 너무 몇백만 원씩 하고 커다란 그림들은 그것보다도 훨씬 더 비싸기 때문에 어, 지금은 이제 그, 음, 그 정도까지는 당장 눈앞에서 어, 사지는 않았고요. 이제 나중에 이런 책자랑 이런 팜플렛을 좀 받아왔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또 보면서 필요하면 어, 연락해서 한번 또 구경을 갈 생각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갔을 때는 어, 저희들만 또 이렇게 어, 작업실이랑 또 그런 걸 보여주셔가지고 어, 그 좀 작은 어, 것만 우선 하나 가, 사, 사 들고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어, 악기들이 많이 있는 어, 기악당이었습니다. 이게 되게 예쁜 어, 이런 한옥집들을 이렇게 쫙 해놨는데요. 어, 기념 어, 음, 하는 어, 그런 곳이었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보시면 저쪽에서 이제 태평고도 막 칠 수 있는 아주 어, 실제로 체험도 해볼 수 있는 어, 그런 곳이었고요. 그런 것도 있고요. 자, 보면 요분 기산 박한봉 선생님이라고 하는 요 분을 이제 기념하는 어떤 요런 어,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악기들과 그다음에 이제 어, 뭐 그런 것들을 전시해 놓고 볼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랑 같이 한 바퀴 삥 돌기에 어, 아주 좋았어요. 그래서 직접 어, 커다란 태평호를 쳐볼 수도 있고, 그다음에 거문고, 가야금, 뭐 이제 어, 북이나 이런 것들도 여러 종류별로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런 건 또 뭐 이렇게 잘 알지 못해서 문외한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한번 쓱 둘러보면서 아, 신기하다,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하고 어, 구경을 했거든요. 어, <clears throat> 음, 뭐랄까 이제 되게 산청의 조그만 마을에 어, 이렇게 이제 구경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묶어놔서 그 걸으면서 이렇게 싹 구경하면 어, 몇 시간이 듭니다. 그래서 요, 여기까지 오지 않더라도 이제 뭐 한 두어 시간은 걸리는데, 이쪽은 이제 강 이제 중간에 이게 개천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다리 하나 건너 가지고 오면 뭐 그렇게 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오면 한 뭐 세 시간, 뭐 네 시간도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뒤쪽으로는 대나무 숲을 올라갈 수 있는 어, 그런 곳이 있어서 어, 이렇게 올라가면 대나무 숲에서 이렇게 시원하게 뭐 이렇게 공연할 수 있는 어, 그런 곳을 또 마련해 놨더라고요. 예술극장이라고 해서 대숲극장이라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뭐 실제로 공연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어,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으면 대나무가 바람에 이렇게 흔들리는 소리를 어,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잠깐만 올라가면, 한 오 분만 올라가면 뭐, 뭐, 뭐 이렇게 구경할 수 있고 시원하게 바람소리 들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세네 시간 어, 어, 이 산청 여기 남사예담촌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아, 오늘도 영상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서 찾아볼게요.